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자 나오신 우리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를 내려주시기 간절히 소원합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네, 다들 얼굴들이 너무 좋아 보이시고 네, 감사합니다. 한 가지 질문으로 말씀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민석이와 요한이에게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기 오렌지가 있어요. 이 오렌지를 힘껏 쥐어짜면은 뭐가 나올까요? 그걸 뭐라고 하죠? 오렌지즙, 오렌지 주스. 자, 사과를 있습니다. 이 사과를 가지고 힘껏 쥐어짜면 오렌지 주스를 얻을 수 있을까요? 오렌지 주스를 힘껏 쥐어짜면 사과 주스를 얻을 수 있을까요? 아니죠. 오렌지 주스를 힘껏 쥐어짜야 압력을 주면은 오렌지 주스가 나옵니다. 사과도 마찬가지죠. 사과를 힘껏 쥐어짜서 압력을 주면 사과에서도 사과 주스가 나오죠. 아무리 세게 쥐어짠다고 해서 이게 서로 바꿔 나오진 않습니다. 왜 오렌지를 짜면 오렌지 주스가 나오고 사과를 짜면 사과 주스가 나올까요? 그러면 왜? 오렌지 주스를 짜서 사과 주스를 얻을 수 없고 사과를 짜서 오렌지 주스를 얻을 수 없어요. 오렌지를 짜면 오렌지 주스가 나오고 사과를 짜면 사과 주스가 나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단순하죠. 오렌지 안에는 오렌지가 있기 때문이고 사과 안에는 사과즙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이것을 그러면 사람에게 한번 비유해 보겠습니다. 누군가 나를 불편하게 만들거나 나에게 모욕을 주거나 공격하거나 나를 화나게 만드는 상황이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때 나를 압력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내 안에서도 무언가가 흘러나오겠죠. 대부분의 경우는 이렇게 공격하고 불편하고 모욕하고 나를 화나게 하는 상황이 되면 분노, 증오, 두려움, 불안, 스트레스, 어쩌면 폭력적인 태도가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흔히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저 사람이 나에게 무례하게 행동했기 때문에 화가 나서 나온 행동이다. 저 사람이 나를 모욕했고 공격적인 행동을 했기 때문에 나는 어쩔 수 없었다. 이렇게 내가 행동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사실 외부의 자극, 나쁜 자극 때문이 문제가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것이 밖으로 흘러나온 것입니다. 오렌지를 짜면 오렌지 주스가 나오듯 내 안에 무엇이 들어있느냐에 따라 이것이 밖으로 흘러나오는 것이죠. 외부의 자극은 내 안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냥 흘러나오게 주는 압력일 뿐입니다. 도구일 뿐입니다. 그릇 안에, 용기 안에 여러분 이렇게 맑은 물이 있어요. 맑은 물이 있으면 아무리 흔들어도 이 물이 흙탕물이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흔들어도 이 물은 깨끗한 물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흙탕물을 잠시 담가 놓을게요. 오염물질을 담아놓으면 이게 가만히 있을 때는 가라앉아요. 가만히 있을 때는 가라앉아서 맑은 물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흔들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다 올라와서 드러나게 되죠. 흙탕물이 되고 맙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를 깨닫지 못하고요, 남 탓을 많이 하죠. 너 때문에 그래. 너가 나한테 그렇게 행동해서 그래. 어쩌면 오히려 자신의 내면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보여주는, 드러나게 하는 고마운 사람일 수 있는데, 고맙긴 고맙지만 화가 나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공격을 하기도 합니다. 사람은 내면이 흔들리면요, 이 내면이 흔들리면 결국 이 안에 있는 것이 흘러나오게 됩니다. 가만히 있을 때는 괜찮아요. 가만히 있을 때는 괜찮아요. 흔들면 흙탕물이 되듯이 내가 가만히 있을 때, 평안할 때는 잘 안 나와요. 그런데 평소에 그래서 내 모습은 남에게 보여주는, 어떻게 보면은 가면을 쓴 모습일 수 있습니다. 외형적인 모습일 수 있습니다. 꾸며진 모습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를 쥐어짜는 상황, 내 마음을 흔드는 상황이 오면은 나에게서 흘러나오는 모습들을 통해서요, 내 진짜 모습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사람은요, 이 과일과 다르게 가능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만약 이렇게 흘러나오는 내 안에 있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우리는 이 내면에 흘러나오는 것을 바꿀 수가 있어요. 오렌지는 아무리 쥐어짜도 사과가 될 수 없고, 사과를 아무리 쥐어짜도 오렌지 주스가 될 수 없는데, 사람은 이 내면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내 안에 무엇이 흘러나와야 되냐면 예수님이 흘러나와야 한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내면이 흔들렸을 때, 어떤 쥐어짬이 됐을 때 이 안에 있는 것이 흘러나와야 되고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흘러나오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행전 3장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기도하러 올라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이 성전 앞에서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같이 소망 없이 단지 만나는 사람들에게 오늘 하루 내가 먹을 수 있는 양식을 구걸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베드로와 요한을 보았고요. 그들에게도 똑같이 나에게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양식을 달라고, 돈을 좀 도와달라고 구걸하였습니다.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그 사람을 보았고요. 그들은 그렇게 이야기하죠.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당신에게 줍니다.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십시오. 베드로와 요한에게는 세상적인 부나 금 물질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충만하게 계셨죠. 그들의 삶은 세상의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러나오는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담대하게 내게 있는 것으로 당신에게 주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고요. 그들은 자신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누어 주었고 그로 인해서 놀라운 치유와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자기에 있는 것을 나눠줬다면 이런 변화가 없었겠죠. 그리스도인의 삶은 바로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 드러나는 삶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세상은 우리가 예수님을 드러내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세상이 우리를 압력했을 때, 우리에게 프레스했을 때, 우리를 쥐어짰을 때 자신들과 똑같은 모습이 나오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들과 똑같은 모습이지 않고 다르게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보여주면 세상은 우리를 싫어하고 거부하고 마지막에 가서 우리를 핍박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오늘 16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는 것 같다. 양을 이리들 무리 가운데 던져주는 것 같아요. 예수님이 우리를 세상에 보내실 때 이 세상의 삶을 우리를 살아가는 우리를 양인데, 우리는 양인데 이리 무리 가운데 던져주는 것 같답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의 영적인 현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예수님 당시의 모습이 아니라 오늘날도 동일합니다.
신앙을 지키려는 우리는 이 세상의 가치관과 충돌하게 돼요. 때로는 핍박도 있고요, 어려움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사실을 숨기지 않으셨고요, 오히려 미리 알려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너희에게 세상은 평안한 세상 아니야. 형통한 세상 아니야. 어떻게 보면 너희가 핍박받을 수 있어. 내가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주는 것 같아. 그런 마음이라는 거죠. 우리가 호랑이고 세상이 양이어서 막 마음껏 활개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양같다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러면서 단순히 나가라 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해야 된다. 이게 예수님 말씀이십니다. 뱀의 지혜는 분별력과 어떠한 분별력, 옳고 그름, 하나님의 뜻과 세상의 뜻, 이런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과 지혜로운 대처. 세상이 우리에게 이리처럼 행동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똑같이 압력했을 때 똑같은 모습으로 반응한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대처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럴 때 또 우리의 대처는 어떻게 해요? 비둘기의 순결함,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거룩함과 순결함, 순수함, 깨끗함을 지키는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두 가지 균형이 필요해요. 지혜롭고 순결한 이 두 가지 균형이 필요합니다. 지혜만 있고 순결이 없으면 우리는 세상과 타협하게 되고요. 순결만 있고 지혜가 없으면 너무나도 쉽게 넘어집니다. 넘어짐이 너무나 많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이 두 가지를 함께 지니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오늘 이 시대 속에 보내셨습니다. 직장으로, 가정으로, 학교로, 이 사회의 한복판으로 이리가 가득한 그 무리 가운데 양처럼 우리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이리 떼와 같은 환경 가운데서 우리가 이리의 공격 때문에 상처받을 수도 있고요, 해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미리 말씀해 주셔서 우리가 준비되도록 하셨고요. 그리고 우리가 지혜와 순결로 무장하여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또 우리가 그렇게 복음을 전할 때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많은 공격을 당할 수 있습니다. 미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미국의 한 그리스도인이 복음을 전하다가 총격을 맞아 죽었습니다. 세상이 그를 미워하고 시기하고 공격적이다 보니까 생명도 뺏는 일들이 있었죠. 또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읽은 말씀 마태복음 10장 22절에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렇지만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오늘 우리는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우리가 드러낼 때 사람들에게 환영받는 것은 아니에요. 때로는 거부당하고 조롱당하고 심지어 미움당하고 핍박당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이름은 단순히 그냥 종교적인 구호가 아니라 세상을 뒤흔드는 능력이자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어려운 사람을 고쳐주었을 때 환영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분명히 거부하고 미워하고 그들을 핍박하고 죽이려 하는 사람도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모두가 다 환영하지 않았어요. 왜 세상은 그러면 예수님의 이름을 싫어하고 우리는 왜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미움 받을까요? 오늘날 세상이 기독교에 대해서 절대 호의적이지 않아요. 너무나 공격적이에요. 되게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를 미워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 예수 믿는다는 우리는 왜 그럼 그들로부터 환영이 아니라 미움을 받아야 될까요? 첫 번째, 예수님의 이름은 유일한 구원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다른 이름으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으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더라 하였더라. 세상은 언제나 구원의 길이 여러 가지 있다고 주장합니다. 현대사회에도 상대성주의, 상대주의와 다원주의라는 이론이 다양하게 주장되면서 상대 이론, 나도 맞고 너도 맞아. 너의 주장, 너가 그게 옳다고만 생각하면 너는 그게 맞는 거고 나는 이게 옳다고 생각하면 이게 옳은 거야. 그 다원주의, 다양한 원리들이 있어. 다 똑같은 거야. 하나만 진리가 없어. 이런 다양성들을 주장하는 많은 사람들이 또 이것이 옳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종교는 다 같은 한 산이 있는데 이 산에 오르는 길이 이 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고 저쪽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뭐 다양한 길이 있어. 목적지만 똑같이 올라가면 돼 이야라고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믿는 신이든 내가 믿는 신이든 결국 결론은 똑같은 거야. 우리 인간이 이 땅에서 좀 착하게 살고 선하게 살고 윤리적으로 살고 좀 선한 일을 해서 착한 행실로 인해 구원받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모두 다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이죠. 세상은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그래서 사람들은 이것이 옳은 것 같고 이성적인 것 같고 맞는 것 같고 되게 포용적이고 용납하는 것 같지만 성경은 정반대의 진리를 이야기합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만 있습니다. 이것이 세상과 충돌을 일으키는 첫 번째 이유예요. 세상은 다양성과 관용을 높게 평가하거든요. 그러나 복음은 구원에서만큼은 다른 것을 용납하거나 타협하지 않고 포용하지 않고 오직 유일성을 이야기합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선언하죠. 이 고백이 세상 사람들과 이 세상의 가치관 가운데 매우 불편함을 느끼게 하는 것이죠. 큰 불편함을 줍니다. 왜냐하면 사람 안에 있는 죄의 이 자아성, 죄성은 언제나 내가 스스로 길을 만들고 싶어요. 내가 무언 방법을 찾고 싶어요. 내가 곧 길이고 싶어요. 내가 진리고 싶어요. 내가 진리야. 내 생각이 진짜야. 내가 생각이 옳은 거야. 내가 하는 이것이 바른 길이야. 라고 생각하는 게 우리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성경은 이것을 뭐라고 말하면 그건 교만이야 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죠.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지적하면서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이야. 우리의 생각은 항상 틀려. 우리의 판단은 항상 잘못된 길로 가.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온전히 바른 길로 인도해줘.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이야 라고 담대하게 선포하면 세상은 우리를 향하여 너무 배타적이고 편협하고 심지어 우리를 위협하기도 말합니다. 위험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복음의 본질입니다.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의 어떤 인정을 받는 것인 대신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미움받는 것이 참된 믿음의 길이에요. 그래서 순례의 길이에요. 평안의 길, 평탄한 길, 넓은 길이 아니라 좁고 협착하고 너무나 힘든 길, 이 순례의 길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이름은 죄를 드러내는 빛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미움받습니다. 예수님이란 이름, 예수님은 빛이세요. 그래서 어둠을 물리어요. 어둠을 몰아내세요. 요한복음 3장 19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빛이 세상에 왔으니 사람들이 자기의 행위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 것이니라. 예수님의 이름은 빛이십니다. 예수님은 빛이십니다. 빛을 비추면 어둠 속에 가리워졌던 것, 숨겨졌던 것들이 드러나요. 깜깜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던데 빛을 딱 비추는 순간 그 속에 있는 더러운 것들, 지저분한 것들이 다 보여지죠. 깜깜했을 때 몰랐는데 빛을 딱 비추니까 이렇게 더러워, 이렇게 깨끗하지 못해서 먼지가 잔뜩, 이런 것들이 보여지는 것이죠. 은밀히 감추고 싶었던 우리의 죄, 숨기고 싶었던 부끄러움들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세상은 이 빛을 싫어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정직하게 일하고자 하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그런 이제 성경 주보에 있는 생각해 보세요 좀 비슷한 얘기 했는데요. 동료들이 막 부정을 저지르고 있어요. 거짓된 보고서를 막 올려요. 불법적 행위로 막 자기 주머니를 막 뒤에서 막 몰래 챙겨요. 이익을 막 추구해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의 이 정직함, 나는 그렇게 행동하지 않아. 나는 너희들처럼 행동하지 않아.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직하게 행동할 거야. 곧 그렇게 정직하게 행동하면 그들이 볼 때 자신들이 어두움이거든요.
똑같이 나랑 같이 잘못한 행동하면 편한데 자기만 혼자 옳게 행동합니다. 이때 동료들은 스스로의 잘못을 뉘우치고 고치기보다는요, 정직한 그리스도에 대해서 불편해합니다. 미워합니다. 자기와 같지 않는 모습에 대해서 자기 혼자 깨끗한 척하고 있어 라고 하면서 그 사람을 몰아내려고 합니다. 한국에 가끔 뉴스 이런 거 유튜브 내용을 보면 그리스도 의사 선생님들이 있거든요. 정직하게 치과 진료라든지 어떤 병원 진료라든지 정직하게 하려고 하면 치과가 너무 너무 큰 폭리를 취한다. 환자들에게 굳이 고치지도 않아야 될 이빨을 막 고치게 하고 막 금니를 씌우고 이런 걸 폭로하면 모든 의사들이 그 사람을 공격해요. 니만 깨끗하냐? 니만 잘났냐? 이러면서 이런 모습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몰아내려고 해요. 또한 가정에서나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죠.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거짓말하지 않고 음란을 멀리하고 정직하고 거룩하게 신실하게 살아가려고 하는 삶의 모습을 보면 답답해, 세상 물정을 몰라 라고 조롱하는 말을 듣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들의 삶이 그렇게 정직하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빛을 비추는 삶이기 때문에 자신들의 어둠을 드러내는 것이 싫은 거예요. 자기처럼 똑같이 어둠에 있지 않는 것이 싫은 겁니다. 그래서 미움이 생기는 거죠. 지만 잘났어? 지만 정직해? 네가 얼마나 정직해? 너도 똑같이 우리 인간하고 연약한 사람인데 뭐가 잘났다고? 이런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빛 가운데 살아갈 때 세상은 우리를 환영하기보다 거부할 겁니다. 절대 우리를 좋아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빛은 어두움을 이깁니다. 아무리 어둠이 강해도, 아무리 더 껌껌한 어둠이라도 빛 앞에서는 다 어둠은 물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나는 작은 우리의 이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이 노력, 순종과 거룩함, 이것이 곧 예수님의 빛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이름은 이 세상의 권세와 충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권세와 예수님 이름이 충돌하세요. 빌립보서 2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이 예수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예수님 이름 앞에 무릎을 꿇어야 돼요. 예수님의 이름은 단순히 종교적인 상징이나 어떤 그런 것이 아닌 왕의 이름입니다. 왕. 온 만물의 왕. 온 이 모든 피조물의 왕의 왕. 그 이름의 모든 권세 위에 있는 이름이고 사탄의 권세를 무너뜨리는 능력입니다.
사탄의 세력도 이 세상의 세력도 결국 예수님의 이름 앞에 다 굴복해야 돼요. 예수님 이름 앞에 굴복해야 돼요. 절대적인 이름 앞에 그냥 굴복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세상은 권세를 지키고 싶어요. 권력자들은 자신의 힘과 지위를 붙잡고 싶어합니다. 사탄은 마지막 날까지 사람들을 속여서 자신의 통치 아래 있게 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통치 아래 있게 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을 그래서 방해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잖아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이 이루어지는 나라거든요. 근데 그게 싫은 거죠. 그걸 거부하는 겁니다. 자신의 뜻대로, 사탄의 뜻대로 통치되는 나라를 계속 유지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은 이 세상의 권세와 충돌할 수밖에 없습니다. 역사에서도 이것이 증명되어지죠. 로마 제국은 자신들이 통치하는 수많은 나라들의 그 다양한 신들을 다 인정해 줬습니다. 그들이 다양하게 자신의 신을 섬길 수 있게 허용해 줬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이 고백을 허용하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고백은 곧 로마 황제가 주인이다 라고 하는 이 선언에 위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주인은 로마 황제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주인이시라고, 온 만물의 주인이라고 하니까 이건 인정할 수 없는, 로마 황제를 거부하는 것이죠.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핍박당하고 그들은 순교당했습니다. 죽임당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십니다라고 고백할 때 세상은 이 고백을 불편해합니다. 왜냐하면 그 고백은 곧 나에게 돈은 나에게 주인이 아닙니다. 권력이 나에게 주인이 아닙니다. 인기가 나에게 주인이 아닙니다. 라고 고백하는 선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주인 삼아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죠. 세상의 권세와 가치관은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과 충돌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은 이 모든 거짓된 권세들을 무너뜨리는 진짜 진리의 권세입니다. 세상의 것들은 거짓된 진리예요. 거짓된 권세들이. 근데 진짜 권세가 여기거든요. 예수님이시거든요. 이것을 무너뜨리는 거죠. 그러니까 싫어요. 그래서 세상은 예수님의 이름을 미워하고 싫어하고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없애려고 해요. 자꾸 자꾸 없애려고 해요. 두렵기 때문에. 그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그 이름을 높이며 이 세상 가운데 예수님의 이름을 자꾸 드러내려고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역시 이 세상으로부터 미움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베드로전서 4장 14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따르다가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이 신앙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고통을 당하고 고난이나 모욕을 겪는다면 이것이 우리에게 복 있는 것입니다. 이게 없는 게 복이 아니라 이것이 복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복된 이유는 왜요? 세상의 영에 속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속하고 세상의 영에 우리가 함께 한다면, 세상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한다면 이런 어려움, 이런 고난은 없어요. 왜요? 그들과 똑같은 삶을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어려움이 있을 때 똑같은 모습이 드러나요. 똑같은 것이 흘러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과 가깝고 하나님과 멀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가 세상이 나를 미워한다면 왜요? 나는 하나님과 더 가까운, 예수님과 더 가까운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를 미워하는 것입니다. 이 미움은 내가 세상에 속해 있지 않다라는 증거이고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이라는 표시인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향한 표시인 겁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드러내는 삶 살아갈 때 미움 받을 수 있는 용기도 가질 수 있기를 바라요. 여러분, 직장에서, 가정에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신앙 때문에 불편을 겪고 미움을 받을 때에 그것은 우리가 세상에 속해 있지 않다라는 증거입니다. 그들과 다르다는 모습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늘 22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이 구원, 영생을 얻은 사람, 약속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그 이름은 생명의 이름입니다. 세상의 미움 앞에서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이 이름은 진리의 이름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고난 받고 있다면 여러분 기뻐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이름이 승리의 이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고난 속에서 실패하고 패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 안에 세상의 것이 흘러나오는 것이 아닌 나에게 어떤 압력과 어떤 이렇게 쥐어짬이 있을 때, 세상으로 사방으로 우리가 쥐어짬을 당했을 때 세상의 것이 흘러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흘러나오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윗이 그렇게 시편에 고백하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모든 군대가 나를 둘러싸서 나를 죽인다고 진칠지라도 나는 평안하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흘러나오잖아요. 다윗은 하나님이 흘러나오잖아요. 우리 모두가 이 믿음을 끝까지 지켜서 예수님 앞에 서는 날 하나님의 영광에 같이 우리가 동참할 수 있는, 함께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